중간에 남편과 갈라서고 혼자 지낸 지도 오래되긴 했고 솔직히 그 집은 꿈에서라도 가고 싶지 않은 곳이었지만 아들 때문에 급히 가야 했습니다. 반쯤 열린 현관문에서는 향냄새가 스멀스멀 흘러나왔고 사람은 냄새로도 기억을 한다 하잖아요. 저도 그 향을 맡자마자 예전 일이 확 떠오르더라고요. 괜히 더 움츠려드는 기분까지 들었고요. 근데 저는 그날 시댁에 가길 무척이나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연으로까지 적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댁은 제사가 있었습니다. 1년에 5번 있고 예민한 사람들은 진절머리가 난다 했겠지만 결혼 초기라 그런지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냥 열심히 제사 참석하고 음식 만들고 1년 중 며칠 좀 고생만 하면 그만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시어머니 역시 저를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고요. 근데 친정아버지가 몸이 안 좋아지면서 시댁과의 트러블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전 저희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홀로 저를 키워주셨어요. 거기다 형제자매도 없었기에 아버지에 대한 애정이 남들보다 크기도 했죠. 그렇다 보니 아버지의 병간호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을 뿐더러 저 스스로도 꼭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댁의 생각은 저와는 전혀 다르더군요. 결혼하면 출가 외인이라는 그 지긋지긋하고도 끔찍한 말, 저는 그 말을 현실에서 제가 듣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아버지가 아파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에게 그런 말을 하실 수 있는 걸까요? 예, 결혼했으면 출가 외인인 거 몰라? 네 남편이나 애기는 그럼 대체 누가 돌보니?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말고 네 가족이나 잘 돌봐. 너희 아빠는 사람을 쓰든 어쩌든 알아서 하고. 시어머니는 사돈이라는 말조차 사용하지 않고 너희 아빠라고 하시더군요. 너희 아빠, 그래도 예의라는 게 있어야 하는 법인데 저는 그 말이 참 서운했습니다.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더 그랬죠. 그렇다고 제가 네 어머님, 출가 외인인 저는 신경 끄고 살게요 라고 절대 못하죠. 아버지 병간호를 하지 않았다는 건 아니에요. 그랬으면 시댁과의 트러블은 당연히 발생하지 않았겠죠. 전 어머니 앞에서는 일단 알겠다고 대답한 뒤 시어머니 몰래 아버지 병간호를 하러 갔습니다. 이때부터 남편과의 별거 생활이 시작됐죠.
남편도 그런 저를 못마땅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생각은 있는 모양인지 보내주긴 하더군요. 물론 반찬이니 빨래니 그런 건 틈틈이 와서 다 해놓고 간다는 전제하에 허락을 한 거긴 했지만 그렇게 생활하기를 한 1년 조금 안 되게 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 병간호도 하면서 집안일도 빠짐없이 해야 하는 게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버지를 생각하며 꼭 참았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초등학생인 우리 아이가 그래도 저희 입장을 이해해줘서 아이를 돌보지 못한다는 죄책감에도 시달리지 않을 수 있었죠. 상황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찌어찌 그렇게 제 책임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영원할 수 없는 법이었나 봐요. 그렇게 병간호를 하며 지내고 있을 무렵 제사가 돌아오더군요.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쯤 아버지의 상태가 위독해지면서 전 도저히 제사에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어머님께 제사에 참석할 수 없다고 말씀드려야 했죠. 어머니, 제가 정말 죄송한데 이번 제사에 참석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아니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제사에 참석할 수가 없다니. 그럼 대체 제사 준비는 누가 다 하라고? 이 늙은 시애미 보고 혼자 다 하란 소리니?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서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피치 못할 사정? 네가 그런 게 어딨어? 세상에 제사보다 중요한 게 어딨냔 말이야. 어머님, 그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아버지가 지금 몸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병간호도 병간호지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옆에 있어드려야. 아니, 지금 그 사정이 고작 너희 아빠 아픈 일이야? 야, 내가 저번에 뭐라 그랬어? 너는 이미 결혼했으니까 우리 집 사람이라 그랬지. 네가 옆을 지키면 너희 아버지가 빨리 낫기라도 하니? 네가 의사야? 안 돼. 난 절대 허락 못해. 어머님, 그래도 저희 아버지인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렇게 말하면 뭐 네가 어쩔 건데. 아무튼 난 분명히 허락 못한다고 말했다. 잠깐만, 너 혹시 지금 제사 때만 그런 게 아니고 여태까지 쭉 병간호 해왔던 거 아니야?
어머님, 그게 제가 그렇긴 했는데요. 애 아빠도 그러라고 했고 집안일 같은 거 제가 다 해놓고 다녔던 거라. 얘 좀 봐라. 그러니까 네가 지금 여태까지 이 시애미를 속이고 다녔던 거네. 그래놓고 지금 제사까지 빠지겠다? 안 돼. 절대 허락 못해. 네 아빠가 죽든 말든 제사까지 빠지면 넌 그날로 끝인 줄 알아. 시어머니는 저에게 엄포를 내놓고 당장 요절이라도 낼 기세였기에 저는 이번에도 일단은 알겠다고 한 뒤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상태가 갈수록 안 좋아졌기에 저는 제사에 무단으로라도 불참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 뒤가 어떻게 됐든 일단 중요한 건 저희 아버지였으니까요. 그래도 남편에게는 말을 해둬야겠다 싶어 언지를 쫓는데, 아니 이놈의 남편은 그걸 대체 왜 또 시어머니에게 말씀드린 걸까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다시 연락을 주셨습니다. 다만 저번처럼 화만 내는 건 소용이 없다 생각했는지 이번엔 회유를 하려고 하시더군요. 제사 준비할 사람이 급하긴 급했던 거죠. 하지만 전 그런 시어머니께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그놈의 제사가 대체 뭐길래 아버지를 하늘나라로 떠나보낼 수도 있는 사람을 이렇게 부르려고 하는 걸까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 제사를 받는 사람은 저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번만큼은 저도 시어머니께 단호한 태도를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얘야, 아버지 일은 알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제사를 더욱더 정성스럽게 드려야 하는 거야. 그래야 조상님들이 예쁘게 봐주시고 너희 아빠도 잘 보살펴드리지. 조상님들이 저희 아빠를 보살펴 주신다고요? 저희 조상님들이면 모를까. 저랑 피 한 방울 섞이지도 않았고 저희 아버지와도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분들인데, 근데 어머님이랑도 섞인 게 없잖아요. 근데 자꾸 왜 이러세요? 어머, 너 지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너도 이제 이쪽 사람인데 당연히 네 일도 잘 보살펴 주시는 거지. 아니 어머님, 진짜 왜 이러세요? 네? 저희 아버지 지금 진짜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런 상황에서 꼭 저를 제사 준비시키고 참석시켜야만 속이 시원하시겠어요? 아니, 너희 아버지 몸 안 좋으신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하루 이틀 병간호 안 해드렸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 안 그래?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그렇게 갈 사람이었으면 벌써 갔겠지?
뭐라고요? 어머님, 지금 말씀 다 하신 거예요? 얘는 갑자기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지금 어머님 말씀이 너무하잖아요. 그리고 저희 아빠한테 갈 사람이니 어쩌느니 그게 예의에 맞아요? 뭐야? 너 지금 시애미를 가르치려고 들은 게냐? 아니, 좋게 봐주려니까 이게 지금 어디서 기어올라? 좋게 봐줘요? 좋게 봐주고 넘어가려고 했던 건 저죠, 어머님. 애초에 병간호도 하지 말라고 했었을 때부터 그게 문제였다고는 도저히 생각이 안 되세요. 저야말로 그때 어머님이 아무리 막말을 해도 참고 넘어가 드렸다고요. 아니, 얘가 진짜 사람이 좋게 말해라 했더니만 됐다. 긴 말할 거 없고 적어도 제사 음식 준비는 하고 가. 너 그거라도 안 해놓고 가면 더 이상 내 며느리로 못 있는다. 알겠어? 아휴, 하여튼간 허리비 밑에서 자랐으니 예의라는 걸 알긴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네 아빠가 아파하는 거야. 딸년 교육도 똑바로 못 시킨 죄로. 뭐라고요? 지금 말 다 하셨어요? 다 했다. 왜? 불만 있니? 어머님, 지금 진짜 속에서 욕이 목까지 차오르는데 그래도 전 어머님이랑 똑같은 사람 되기 싫어서 참을게요. 뭐? 욕이 뭐가 어쩌고 저째? 그리고 어머님 며느리로 이제 못 있는다 하셨죠? 네, 저도 더 이상 이제 못 해먹겠네요. 어머님 며느리 못 해먹겠어서 남편이랑 이혼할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번 제사 참석 못합니다. 아니, 안 해요. 아시겠어요? 저는 그렇게 어머니께 소리를 친 뒤 전화를 확 끊었습니다. 사실 더 쏘아붙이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속에서 뭔가 자꾸 차오르면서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저런 어머님을 그동안 모셔왔던 거에 대한 억울함이었던 건지 아니면 정말로 욕은 차마 하지 못하였기에 분통함이 올라오는 건지 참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이었습니다. 저는 잠시 혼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어요. 그래도 울음이란 게 참 신기한 게 한바탕 쏟아내고 나니 감정이 어느 정도 추슬려지긴 하더군요. 그 상태에서 제 결혼 생활을 쭉 뒤돌아봤습니다. 참 한심했어요. 대체 나는 뭘 위해서 착한 며느리병에 걸린 채로 살아왔던 건지, 이젠 더는 이 짓을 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누군가의 남편, 어떤 집의 며느리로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 자체가 존중받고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이죠. 이혼이라는 거 평범하게 살아왔던 십수년의 삶을 버리고 새로운 시작을 해야 했으니까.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제 아들에게 저의 선택이 잘못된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망설이다 문득 병상에 누워 계신 아버지를 보니 아, 지금 아들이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 역시 누군가의 자식이고 아버지는 홀로 저를 온갖 고생을 다하며 키워주셨잖아요. 아들에 대한 도리보단 아버지에 대한 도리를 지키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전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한 뒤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래 여보. 우리 엄마 전화 받았어? 제사는 꼭 참석하라지. 아이, 나도 나름 엄마한테 말은 해봤는데 도통 통하질 않네. 아무래도 제사는 참여해야 될 듯. 남편은 전화를 받자마자 저런 말들을 쏟아내는데 기가 차더군요. 말은 저렇게 했지만 어딘가 실실 웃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딱 봐도 어머님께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제 편이 아니라 아예 어머님 편을 들었을 겁니다. 애초에 남편은 제가 병간호한다는 것부터 못마땅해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애초에 굳이 어머님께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는 걸 구태여 말씀드렸던 거겠죠. 그냥 조용히 있다가 제사 때 아무 말 없이 불참했어도 그만이었던 일을 굳이 굳이 어머님께 말씀드리고 제가 참석하게 만들고 싶었을 테니까. 그러면서도 제 앞에서는 마치 난 네가 제사에 오지 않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어 라고 착한 척 가식을 떠는 게 너무나도 역겨웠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런 상황에서 제가 전화를 걸었으면 보통 사람 같은 경우엔 제사 얘기가 아니라 일단 먼저 저희 아버지의 안부부터 여쭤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런 사람과 나는 십수년을 어떻게 살아왔던 걸까? 더욱 제 자신이 한심해졌습니다. 어머님께 네가 말씀을 잘 드렸다고? 지금 아버지 안부는 궁금하지도 않아 하는 네가 과연 그랬을까? 난 도저히 믿기질 않는데.
뭐? 아니 갑자기 왜 그래? 나 못 믿어? 그리고 지금 너라고 했어? 남편한테 너? 그래, 너라고 했어. 뭐 잘못했어? 이제 너는 더 이상 내 남편이 아닐 테니까 너라고 했는데. 뭐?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남편이 아니라니. 나 이제 더는 못 해먹겠어. 너 같은 놈의 남편도 니네 집안 그리고 니네 어머니의 며느리 짓도 더는 못 해먹겠다고. 우리 이혼해. 이 말 하려고 전화했어. 뭐 이혼? 아니, 뭐 잘못 먹었어? 뭔 소리야 그게? 이혼이라니. 우리가 왜 이혼을 해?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네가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으면 그냥 조용히 이혼해줘. 웃기지 마. 잘 살다가 무슨 갑자기 이혼이야. 아니 그래. 뭐 다 좋아. 하지만 그럼 우리 애는, 우리 아들은 어쩌라고. 애가 한쪽 부모 없이 자라도 괜찮다 이거야? 그래 알아. 나도 이게 우리 아들한테 잘못된 영향이 갈 수도 있다는 거. 하지만 지금 나에겐 아들보다 날 사랑해주신 우리 아버지가 더 중요해. 그리고 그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데 있어 너나 너희 집안 사람들은 방해만 될 뿐이고, 아 아니다. 방해뿐만이 아니라 너희 가족들은 모욕까지 했지. 아니 그렇다고 이혼을 하는 건 아니잖아. 그건 너한테나 그런 거겠지. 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게 더 아니야. 아들은 내가 알아서 잘 키울 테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 아버지도 혼자 나 어디 남부럽지 않게 키워주셨어. 그러니 우리 아들도 나 혼자 남부럽지 않게 키울 거야. 뭐? 그게 네 마음대로 될 줄 알아? 난 이혼해줄 생각 티끌만큼도 없으니까 그런 줄 알고 제사 참여나 해. 하여튼간 별거 좀 했더니 이상한 바람이 들어서는 당장 짐 챙겨서 집으로 들어와. 나도 참는 건 여기까지야. 당신 응석도 여기까지고. 정말 마지막까지 남편 말은 끔찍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어떤 저런 말을 입 밖으로 내뱉을 수가 있는 건지. 저런 것도 남편이라고 밥 먹여주고 빨래해주고 살았던 내가 등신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죠. 남편이 쉽게 합의 이혼을 해주지 않았던 만큼 이혼은 소송으로 진행되어야 했습니다.
인생 살면서 처음 겪는 소송이다 보니 참 쉽지는 않더군요. 들어가는 돈도 돈이고 시간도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장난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버지 병간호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혼 소송이 진행됐으니 저는 계속 지쳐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장기간의 소송 끝에 제가 바라던 대로 이혼은 잘 진행이 됐습니다. 재산 분할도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그동안 제가 착실히 내조를 잘해왔던 것들이 인정을 받더군요. 그 점에 있어서는 억울한 점 없이 잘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정말 놓지 않고 싶었던 것 하나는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건 바로 저희 아들의 양육권이었죠. 저는 사실 양육권은 당연히 제가 가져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혼 시 양육권은 엄마한테 있다고들 했으니까. 하지만 남편 쪽에서는 저희 아버지의 상황을 들어 양육권을 계속 주장했습니다. 최근 1년간 아버지의 병간호로 인해 별거 생활을 하며 제대로 된 육아를 참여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아버지 병간호 때문에 홀로 육아를 할 수 없는 상황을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저는 나름대로 아버지의 병간호를 하면서도 충분히 아들을 잘 키울 수 있다 주장하긴 했지만 법원은 안타깝게도 남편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시어머니가 우리 아들을 어떻게 꼬셨는지 아들도 그땐 아빠와 지내겠다더군요. 그래서 저는 정말 말 그대로 홀로 나오게 되었고요. 이혼에 성공하긴 했지만 뭐랄까 상처만 남은 승리 같았어요. 가장 중요한 아들은 남편 쪽에 뺏기고 말았으니 그 판결이 내려진 순간 남편과 시어머니의 의기양양한 미소는 정말 두고두고 생각해도 끔찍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기로 했거니와 남편이나 시어머님과는 마주치고 싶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혼 자체에는 만족을 했습니다. 당시 별다른 경제 능력이 없던 저에게는 재산 분할 자체도 나쁘지 않게 됐고요. 뒤를 돌아보지 말자, 앞만 보자 라는 생각으로 저는 아버지 간호에 집중하면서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혼자 나와 아버지를 병간호하며 살게 된 지도 벌써 6년이 지났네요. 6년 동안 참 힘들었죠. 부랴부랴 늦은 나이에 병간호를 하면서도 할 수 있는 일을 찾기는 했으나 잠잘 시간도 거의 없이 살아왔으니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건 아버지가 어느 정도 상태를 회복할 수 있었단 점이에요. 이혼의 계기가 됐던 제사 때는 정말 생사를 다툴 정도의 상태였는데 다행히 위기를 극복하고 어느 정도 안정기에 드실 수 있었죠. 제사를 지내야 조상덕을 본다고 했었는데 오히려 이혼을 하고 나니 저희 쪽 조상덕을 봐서 아버지가 살아나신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